어, 너무 재밌을 것 같고 떨리고 불안하고 그러네요.
뭐 하고 있을 때 연락받았어요?
아, 저 에이디알 따러 가는 날 그날 네, 그날 와 이러면서 반겨주시더라고요.
녹음? 예. 아, 스태프들이 그때 들었다.
네.
옥빈 씨는 어떠세요? 지금 박쥐 이후로 두 번째, 이천구 년에 이어서. 예.
네, 예. 저는 그때 박쥐가 스물두 살 때였는데요. 너무 어려서 그때 칸 영화제가 그렇게 크고 대단한 영화제인지 몰랐고 자주 올 수 있는 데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어릴 때 갔으니까, 예.
<laughs> 너무 어렸을 때라서. 그래서 그때 이후로 지금 팔 년 정도 지났는데 이렇게 오랜 시간이 걸릴 줄은 몰랐어요. 그래서 너무나 놀랬고 그리고 이번에 칸에 가게 되면 잠을 자지 말아야겠다는 <laughs> 생각을 했었어요. 네.
몇 박 며칠 가시죠?
한 사 박 오 일 정도 예정.
사 박 오 일 잠을 자지 않는 그런 모습 저희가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신하균 씨 또 역시 박쥐에 이어서 네.
네.
기분이 어떠십니까?
아, 저는 못 가요.
네. 아, 너무 슬퍼요.
<laughs> 예, 저만 못 갑니다. 네. <laughs> 안타깝지만, 예, 안타깝지만 너무 어, 기쁜 소식이고, 예, 저 영화가 이렇게 전 세계에 소개된다는 게 너무 어, 기분 좋습니다.
저 부상 때문에. 그러면 혹시 실례지만 병원에 계실 때 소식을 접하셨나요?
네. <laughs>
기분이 굉장히 남다르셨겠어요.
네. 뭐 그냥 아팠죠. 뭐 다리가 아파서.
자, 하지만 오늘 웃는 모습, 예.
<laughs> 네. 네.
김서형 씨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소식 들으셨을 때 어떠셨어요?
저도 성준 씨랑 같은 날 들었어요.
아, 에이디알 따실 때.
네. 그래서 <laughs> 이렇게 얘기 드리면 안 되지만 출품은 다 할 수 있으니까라는 정도만 생각을 했는데 소식 듣고 제가 눈물, 눈물이 날 정도로 실감이 안 났어요.
음. 어,
제가 칸을 간다기보다 내 영화가 어, 라는 생각이.
영화가 처음, 그러니까 처음 가시는 거라 눈물이, 예.
처음이죠. 네. 네. 네.
어, 너무 기쁘, 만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즐기다 오려, 오려고요.
예. 네.
네.
주무실 건가요?
앉아야죠.
<laughs> 네. 여배우 두 분 안 주무시는 걸로.
<laughs> 네.
예. 감독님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소감 안 여쭤볼 수가 없습니다.
어, 처음에 소식 듣고 정말 너, 너무 많이 놀래서 이게 꿈인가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예.